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써니로드의 출발이 두드러졌고 11번 내길의 캡틴은 뒤처졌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맞서는 1번 사하라몬드가 9번 써니로드와 함께 선행 경합을 펼치고 한가운데 4번 빅토리 실버와 바깥쪽 7번 매직 스트롱이 3위권까지 도약합니다. 안쪽 2번 티제모닝이 5위로 바깥쪽 6번 아크로마린과 5번 미스터파워, 뒷선에는 10번 학산대세와 8번 강철부대, 11번 내길의 캡틴이 안쪽 최하위입니다. 9번 써니로드와 1번 사하라몬드 두 마리가 맞붙으면서 3코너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사하라몬드와 이혁 기수, 바깥쪽 9번 써니로드와 조제로 기수, 외곽의 7번 매직스트롱과 푸르칸 기수가 선두그룹 3마리 형성해 있고 2번 티즈모닝과 4번 빅토리 실버, 6번 아크로마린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해서 1번 사하라몬드와 9번 써니로드 두 마리 앞선 채로 7번 매직스트롱이 바깥쪽 옆에 나옵니다. 7번 매직스트롱과 푸르칸 기수가 외곽에서 서서히 선두로 올라서면서 안쪽 두 마리 말들을 가볍게 넘어섭니다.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7번 매직스트롱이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2위권 경합에는 11번 내길의 캡틴이 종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순식간에 2위까지 올라섭니다. 3위권 다툼에 6번 아크로마린이 종반 걸음이 돋보입니다. 7번 11번 두 마리가 앞섰고 종반 안쪽 사라몬드를 위협했던 6번 아크로마린까지 7번 매직스트롱은 안정적인 단독 선두였습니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기대를 모았던 7번 매직스트롱. 푸르칸 기수와 이번 경주 처음으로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 직후 11번 카일리는 바깥쪽으로 크게 기대는 모습을 보였고 5번 턴테이블과 1번 미스 파이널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5번 턴테이블 먼저 1마신차 앞서면서 선행을 노려나오고 바깥쪽 10번 참 좋은 인연과 한가운데 2번 벨로테로가 2, 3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 1번 미스 파이널과 8번 넥스트 레벨, 11번 카일리가 6위권 등장해 있고 9번 용비퀸과 4번 큐피드라이즈가 하위 그룹을 이끕니다. 최하위권에는 7번 강철여걸과 6번 엘린이 따라붙는 가운데 5번 턴테이블을 바깥쪽에서 위협하는 10번 참 좋은 인연과 2번 벨로테로입니다. 10번 참 좋은 인연이 바깥쪽 머리차로 앞서기 시작하고 한가운데 2번 벨로테로와 안쪽 5번 턴테이블까지 세 마리 팽팽한 가운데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5번 턴테이블 위협하는 바깥쪽 10번 참 좋은 인연과 2번 벨로테로, 이때 빈 공간을 노려 나오는 1번 미스 파이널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10번 참 좋은 인연과 1번 미스 파이널의 마지막 걸음이 돋보입니다. 1번 미스 파이널과 이혁 기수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해 나오고 10번 참 좋은 인연과 2번 벨로테로가 뒤졌습니다만 1번 미스 파이널 격차를 벌려내면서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1번 미스 파이널과 이혁 기수 단독 선두에 10번 참 좋은 인연이 2위로, 종반 3위권 다툼에는 2번 벨로테로가 지켜냅니다. 1번 미스 파이널과 10번 참 좋은 인연, 2번 벨로테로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종반 7번 강철여걸이 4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1200m 국산 6등급 암말경주, 서울의 이경주 1400m 국산 5등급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익스펙트의 출발 때 이탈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고 8번 스톰가이가 좋은 출발, 7번 세명레이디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7번 세명레이디 김태희 기수와 함께 목차로 앞서기 시작하고 8번 스톰가이와 오수철 기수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6번 레몬블레이드와 다비드 기수가 3위로, 4위로는 4번 인디언의 별, 안쪽 3번 배트 캡틴과 바깥쪽 5번 브라보 한센입니다. 하위권에는 2번 원더풀 폭스와 9번 클레어파워, 최하위로는 1번 익스펙트가 달리는 가운데 7번 세명 레이디가 가장 안쪽 반마신차 앞섭니다만 격차를 머리차까지 좁히는 8번 스톰가이와 6번 레몬블레이드입니다. 7번, 8번, 6번 세 마리 앞서 있고 4번 인디언의 별과 5번 브라보 한센이 4, 5위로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3코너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7번 세명 레이디가 안쪽에서 1마신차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지켜나가고 있고 8번 스톰가이가 2위로 4번 인디언의 별이 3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 6번 레몬블레이드와 5번 브라보 한센, 안쪽에 2번 원더풀 폭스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7번 세명 레이디와 김태희 기수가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면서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차 후세를 지키고 있는 7번 세명 레이디와 위협하는 8번 스톰가이, 4번 인디언의 별입니다. 안쪽에는 2번 원더풀 폭스, 이때 외곽에는 5번 브라보 한센의 걸음도 돋보입니다. 7번 세명 레이디를 넘어서는 안쪽에 2번 원더풀 폭스와 문정균 기수 가장 안쪽에서 선두로 올라서면서 단독 선두 굳힙니다. 2번 원더풀 폭스와 문정균 기수 그 뒤 8번, 4번, 2번 원더풀 폭스가 결국 가장 안쪽 선두로 올라서면서 마지막 순간 주인공이 됐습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 연이은 부진을 딛고 이번 경주 깜짝 우승. 1400m, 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항구스타의 출발이 뒤처졌고 4번 글로벌 찬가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이마신 차단합니다. 5번 유쾌한 사랑이 2위권 따라붙고 6번 라온 에어포스가 3위로, 바깥쪽 8번 레이디 태풍이 4위권, 안쪽에 1번 송암스카이와 2번 금악스타가 4, 5위권 함께 형성합니다. 9번 싱싱싱이 선두그룹 끝자락에 중위권 가세에 나오고 하위 그룹에는 3번 카리즈마와 7번 항구스타입니다. 선두는 4번 글로벌 찬가가 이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5번 유쾌한 사랑과 6번 라온 에어포스가 김효정 기수와 김태희 기수와 함께 나란히 달리고 있고 8번 레이디 태풍과 박병윤 기수가 4위로 따라갑니다. 5위로는 9번 싱싱싱이 푸르칸 기수와 함께 단독 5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직선주로 먼저 집어든 4번 글로벌 찬가와 문정균 기수입니다. 적수가 없는 4번 글로벌 찬가와 문정균 기수가 단독 선두 질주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4번 글로벌 찬가, 6번 라온 에어포스가 8번 레이디 태풍과 함께 추격하면서 이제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4번 글로벌 찬가와의 격차를 1마신 가까이 좁히는 8번 레이디 태풍입니다. 이때 외곽에는 9번 싱싱싱까지 추입해 나오는 가운데 8번 레이디 태풍과 9번 싱싱싱, 9번 싱싱싱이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9번, 8번, 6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종반 탁월한 추입력을 보여줬던 9번 싱싱싱 푸르칸 기수와 함께 신명나는 걸음으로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8번 레이디 태풍을 넘어섰습니다. 1200m 서울의 4경.
국산 5등급 말들의 1700m 경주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KNT즈원과 8번 희망의 찬가가 뒤쳐졌고 안쪽에 두 마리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1번 금화스테디와 2번 PNSI, 6번 원더풀 남촌까지 세 마리가 먼저 선두권 형성해 나가고 7번 올가림과 안쪽에는 5번 에펠탑, 4번 원더풀 위싱이 따라붙습니다. 1번 금화스테디를 넘어서는 2번 PNSI입니다. 2번 PNSI가 반마신차, 1마신차 앞서면서 선행을 이끌고 1번 금화스테디가 안쪽 자리를 내어주지 않으면서 2위로 6번 원더풀 남촌이 3위권 따라붙습니다. 4번 원더풀 위싱이 단독 4위로 7번 올가림이 5위로 따르는 가운데 5번 에펠탑과 3번 원스피어가 5, 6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하위 그룹에는 8번 희망의 찬가와 9번 KNT즈원이 최하위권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2번 PNSI가 안쪽 자리 안정적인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PNSI와 이혁 기수, 6번 원더풀 남촌과 이현종 기수가 2위로 따라붙고 1번 금화스테디와 김효정 기수, 4번 원더풀 위싱과 조상범 기수, 바깥쪽에는 3번 원스피어와 다비드 기수입니다. 선두그룹 5마리의 말들이 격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3코너를 선회하는 시점 2번 PNSI와 이혁 기수가 아직까지 1과 2분의 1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고 6번 원더풀 남촌이 2위로 3번 원스피어가 어느새 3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1번 금화스테디와 9번 KNT즈원이 선두그룹 끝자락에 5위권 등장하는 가운데 4번 원더풀 위싱과 8번 희망의 찬가, 5번 에펠탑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승부. 2번 PNSI가 아직까지 2마신 넘게 달아나 있습니다. 2번 PNSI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그러나 9번 KNT즈원이 2위권까지 도약하면서 김철우 기수와 함께 2번 PNSI를 노려 나옵니다. 2번 PNSI와의 격차 반마신까지 좁혀집니다. 9번 KNT즈원 바깥쪽에서 좁혀나옵니다만 버텨보는 2번 PNSI입니다. 2번 9번 두 마리 격차 머리차로 버텨집니다만 안쪽에서 2번 PNSI 이번 경주 근소하게 버텨낸 것으로 보입니다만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13조의 700승을 향해 달렸던 2번 PNSI, 끈질긴 9번 KNT즈원의 추격을 뿌리쳐봤습니다만 결승선 통과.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6경주 국산 4등급 10마리가 1400m 질주를 시작합니다. 1번 강풍마가 다소 뒤쪽에서 시작하는 가운데 가장 앞서 있는 말은 9번 매니원더풀, 안쪽에 4번 새벽밴드, 그리고 2번 걸작선입니다. 푸르칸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2번 걸작선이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4번 새벽밴드, 그리고 6번 하이그랜드, 안쪽에 3번 리버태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는 10번 베스트 전사가 달리는 가운데 6번 하이그랜드가 안쪽 위치해 있습니다. 그 뒤쪽 그룹에는 1번 강풍마, 그리고 9번 매니원더풀이 바깥쪽에 위치해 있고 가운데 5번 붉은마드레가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 8번 블랙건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곡선주로로 진입하는 말들, 2번 걸작선이 가장 앞서 있고 뒤쪽을 따라서 4번 새벽밴드와 안쪽에 3번 리버태양, 가운데 6번 하이그랜드, 바깥쪽에 10번 베스트전사와 안쪽에는 1번 강풍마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붉은마드레, 9번 매니원더풀, 8번 블랙건, 가장 뒤쪽에 7번 가나패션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3번 리버태양이 문정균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았습니다. 가운데는 6번 하이그랜드가 속도를 올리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1번 강풍마가 바람을 가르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가운데 5번 붉은마드레도 속도를 높이는 가운데 3번, 6번, 5번, 1번의 싸움입니다. 5번 붉은마드레가 김철호 기수와 앞서기 시작합니다. 5번 붉은마드레 김철호 기수 결승선까지 끝까지 선두로 통과했습니다. 5번 붉은마드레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이어서 1번 강풍마가 2위로 들어왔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두 마리의 말이 들어옵니다. 5번 붉은마드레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맹렬하게 강한 힘을 보여줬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8마리가 1300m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4마리가 함께 선두권 싸움 벌이면서 경주 초반을 끌어갑니다. 안쪽에 4번 히든브레인, 그리고 5번 건군일척, 6번 강한퀸, 그리고 7번 신의 이름 뒤따르고 있습니다. 그 뒤쪽 그룹에는 1번 천마챗, 그리고 2번 파인팜이 있고 8번 군이센과 3번 아메리칸 포스 원 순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직선 주로에서 이제 첫 번째 코너로 향해 갑니다. 곡선 주로로 진입하는 말들, 6번 강한퀸이 이혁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비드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7번 신의 이름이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3위는 4번 히든브레인과 김효정 기수입니다. 뒤쪽에 5번 건군일척, 안쪽에 1번 천마챗, 그리고 2번 파인팜 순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안쪽에 인코스 잡고 있는 6번 강한퀸입니다. 이혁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강한퀸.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6번 강한퀸과 7번 신의 이름, 그리고 바깥쪽에 4번 히든브레인, 안쪽에는 1번 천마챗이 있습니다. 선두 싸움은 두 마리의 싸움입니다. 강한퀸과 신의 이름, 이혁 기수와 다비드 기수의 싸움입니다. 이제 200m 남은 직선주로 6번 강한퀸 조금 앞서 있습니다만 7번 신의 이름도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선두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6번 강한퀸과 이혁 기수냐, 7번 다비드 기수와 신의 이름이냐, 6번 강한퀸이 더 먼저 결승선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집니다. 정말 강하다는 걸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이혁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춘 6번 강한퀸이 우승을 차지했고 이어서 7번 신의 이름이 들어왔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1300m를 달리는 9마리의 혼합 4등급, 3등급 말들입니다. 자, 7번 로열함성이 가장 뒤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앞서 있는 말은 5번 글로벌선, 그리고 8번 원평퀸입니다. 5번 글로벌선과 문정균 기수, 그리고 8번 원평퀸과 오수철 기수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혼합 4등급 9마리의 1300m 경주에서 5번 글로벌선이 가장 앞서 있고 8번 원평퀸이 그 뒤를 따르고 그 뒤에는 9번 미스찰리가 있습니다. 안쪽에 2번 브라운퀸과 3번 비엔토, 그리고 뒤쪽에는 1번 아르고공주, 4번 드림플레이, 그리고 7번 로열함성이 따르고 있습니다. 곡선주로까지도 선두 경쟁 치열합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진입할 때 5번 글로벌선과 8번 원평퀸의 선두 싸움이 치열했습니다. 그 뒤에 3위 차지하고 있는 말은 9번 미스찰리입니다. 뒤쪽을 따라서 3번 비엔토, 그리고 1번 아르고공주, 6번 매니스피어, 바깥쪽에 7번 로열함성이 자리 잡고 있고 안쪽에는 4번 드림플레이와 2번 브라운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까지 지났습니다. 직선주로로 진입했던 말들 5번 글로벌선이 문정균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를 따라서 8번 원평퀸과 오수철 기수, 그리고 9번 미스찰리와 다비드 기수가 위치를 바꾸면서 이제 다비드 기수와 미스찰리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선두를 추격하지만 5번 글로벌선 아직 여유 있습니다. 5번 글로벌선이 굉장히 여유 있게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9번 그리고 4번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떠오르는 태양처럼 눈부신 질주를 보여줬습니다. 가장 많은 경기를 뛰었던 5번 글로벌선, 이번 경주에서 베테랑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기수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1마리가 1200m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10번 히어로사랑 조제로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기 시작하고 안쪽에 1번 문학송도 앞선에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동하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문학송, 그리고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히어로사랑, 이 두 마리가 선두를 달리면서 경주 초반을 이끌고 있습니다. 곡선주로로 진입하는 말들, 문학송과 히어로사랑에 이어서 3위는 6번 거센돌풍과 조상범 기수입니다. 뒤쪽에는 3번 파이팅대디, 그리고 2번 매직주니어, 8번 절대가치, 4번 리마커블순, 그리고 9번 하이러너와 11번 유캐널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지점으로 향해 갑니다. 1번 문학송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인코스에서 1번 문학송과 이동하 기수가 앞서 있고 그 바깥쪽에 10번 히어로사랑과 조제로 기수가 따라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6번 거센돌풍도 함께 속도를 올려봅니다. 직선주로에서 이제 박차를 가하는 말들입니다. 많은 말들 5마리가 함께 선두 경쟁 치열하게 벌입니다. 2번, 3번, 1번 그리고 10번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히어로사랑과 조제로 기수가 앞서는 사이에 바깥쪽에서 6번 거센돌풍도 속도를 내고 4번 리마커블이 김태희 기수와 함께 앞서기 시작합니다. 11번 유캐널드도 따라오고 있는 사이 3번과 4번의 싸움, 3번과 4번, 4번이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리마커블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김태희 기수와 함께한 4번 리마커블이 돋보이는 경주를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던 만큼 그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 서울 10경주 혼합 3등급 11마리가 1200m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1번 에이펙스가 선두로 경주 초반을 이끌기 시작합니다. 그 뒤를 따라서 2번 광양으뜸, 그리고 4번 용비서울, 바깥쪽에 5번 글로벌 파워가 따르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3번 별나라 질주, 6번 와일드삭스, 9번 디스챌린지, 바깥쪽에서 11번 BJ스톰이 속도를 올리면서 중위권에 합류합니다. 그 뒤쪽에는 7번 두손 판타스틱과 10번 메디출프, 그리고 8번 은혜충만이 따르고 있습니다. 먼저 곡선주로 지나고 있는 말들, 여전히 선두는 이혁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1번 에이펙스입니다.
3세 암말 에이펙스를 필두로 옆쪽에 2번 광양으뜸, 바깥쪽에 5번 글로벌 파워와 가운데 있는 4번 용비서울이 뒤쫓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 질주를 시작하는 말들입니다. 1번 에이펙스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3번 별나라 질주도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만만치 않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1번 에이펙스 2위권 싸움 치열합니다. 뒤쪽에서 따라붙는 말들 5번 글로벌 파워, 안쪽에 9번 디스챌린지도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선두는 1번 에이펙스입니다. 9번 디스챌린지가 2위, 그리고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9번 디스챌린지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1번 에이펙스가 통과합니다. 디스챌린지 조재료 기수와 호흡을 맞췄습니다. 이번 챌린지 성공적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하는 9번 디스챌린지입니다.